안녕하세요. 저는 안동훈 박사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감기가 잘 낫지 않는다고 포기하고 계신가요? 그런데 놀랍게도 한 끼 식사만 바꿔도 면역력이 크게 강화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수십 년의 임상 경험을 통해 작은 변화로 얻은 놀라운 결과를 보았습니다. 면역력은 쉽게 말해 우리 몸의 방어막과 같습니다. 우리 몸은 다양한 면역세포와 항체로 외부 침입자 세균, 바이러스를 막는데 영양 상태와 생활 습관이 좋아야 이 방어막이 튼튼하게 유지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면역력을 높일 비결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 자, 지금부터 면역력을 강화하는 식습관의 비밀을 살펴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면역력이 약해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우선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면역 기능도 함께 떨어집니다. 또한 식사량이 줄거나 특정 영양소가 부족해지면 면역세포 생성이 어려워집니다. 특히 단백질 섭취가 줄어들기 쉬운데 이는 면역 결핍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또 만성 염증이 증가하면 면역세포가 염증 처리에 집중하느라 외부 바이러스를 막는 데 소홀해집니다. 만성 염증이 늘어나면 우리 몸의 방어군이 분주해져 면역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면역력 증진에 필요한 식습관과 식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단백질은 면역세포와 항체의 주재료입니다. 살코기, 생선, 달걀뿐 아니라 콩류와 견과류에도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다고 전문가들도 경고합니다. 돼지고기와 같은 육류에는 단백질과 함께 아연, 비타민 비육, 셀레늄이 풍부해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비타민 A, C, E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고구마, 당근, 단호박에는 베타카로틴 비타민 A 전구체이 많아 피부와 점막 방어를 튼튼하게 도와줍니다. 감귤, 토마토, 피망 등에는 비타민 C가 풍부하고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채소에는 엽록소와 다양한 비타민이 많아 독소 제거와 간 건강을 돕습니다.
셋째, 마늘과 생강은 항균항염 효과가 뛰어난 향신료입니다. 마늘에는 셀레늄, 마그네슘, 비타민 비육 등 면역 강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생강은 면역세포인 T세포를 활성화해 염증을 억제하고 감기 기운을 완화해 줍니다. 매운 음식과 같이 생강차나 마늘, 간장 등으로 식사에 활용해 보세요. 넷째, 오메가삼 지방산. 연어, 고등어 같은 등 푸른 생선에는 비타민 D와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 삼는 면역세포의 활동을 돕고 염증을 줄여주며 특히 겨울철 면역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기름진 생선이 부담되면 들기름이나 치아씨드, 호두 등으로 보충해도 좋습니다. 다섯째, 미네랄 아연, 셀레늄, 굴, 조개, 소고기, 닭고기, 통곡물, 견과류 등에 풍부합니다. 아연은 백혈구의 활동을 돕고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면역 체계를 보호합니다. 예를 들어 굴이나 조개를 먹으면 아연 섭취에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버섯은 천연 면역 촉진제입니다. 표고버섯과 같은 버섯류에는 베타글루칸과 비타민 D가 많아 면역세포 활동을 돕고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외에도 영지버섯, 차가버섯 같은 면역 강화버섯을 차나 국물에 활용해 보세요. 일곱 번째, 견과류, 호두, 아몬드 등에는 비타민 E, 셀레늄, 건강한 지방이 풍부합니다. 이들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해 세포 노화를 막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하루 한 줌 정도 간식으로 챙겨 드세요. 너무 많이 먹지 않도록 주의하고 소금이나 설탕을 뿌리지 않은 것을 선택하면 더욱 좋습니다. 여덟 번째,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김치, 요구르트 등 품에는 좋은 장내 유산균이 많아 장 건강을 돕고 면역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특히 그릭 요거트나 사워크라우트처럼 유산균이 풍부한 식품은 장을 튼튼하게 해 감기나 소화기 감염에 걸린 기간을 단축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김치나 케피어 등 발효식품을 매 끼니 곁들여 보세요. 아홉 번째, 식이섬유 해조류, 귀리, 잡곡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유익균을 늘려줍니다. 특히 현미나 잡곡밥, 미역국 같은 전통 식단은 장내 환경을 개선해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일 모든 영양소를 완벽하게 챙기기 어려우므로 계획을 세워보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는 토마토와 야채를 곁들인 요거트와 삶은 달걀, 견과류를 함께 먹고 점심에는 신선한 채소 샐러드와 두부 생선구이를 곁들입니다. 저녁에는 닭가슴살이나 두부를 넣은 된장찌개와 잡곡밥, 나물 반찬을 먹으면 좋습니다. 이렇게 식단을 꾸리면 단백질, 비타민, 식이섬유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올해 육십팔 세이신 김영희 어르신은 매년 겨울마다 독감에 고생하셨지만 닭가슴살과 생선 위주의 식사와 매일 요거트를 챙겨 드신 뒤로는 올겨울 한 번도 감기에 걸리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사소한 식습관 변화로도 면역력은 크게 강화될 수 있습니다. 음식 섭취 외에도 생활습관이 면역력에 큰 영향을 줍니다. 충분한 수면입니다. 매일 일흔여덟 시간의 충분한 잠은 면역세포를 재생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는 데 필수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백혈구 기능이 저하되어 감염에 취약해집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하루에 일 점 오이 리터의 물을 마시면 체내 노폐물 배출에 도움이 되고 혈액과 림프 순환을 원활하게 해 면역세포가 온몸에 잘 전달되도록 돕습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소화 흡수에 유리합니다. 적절한 운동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근육량을 유지해 면역 노화를 늦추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특히 주 이 회 이상 가벼운 근력 운동과 매일 가벼운 산책을 해보세요. 운동 중에는 실내 환기도 자주 해주면 좋습니다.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염증을 유발해 면역력을 떨어뜨립니다. 스트레칭이나 명상, 가벼운 산책으로 긴장을 풀고 마음을 편하게 가지세요. 또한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웃음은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간헐적 단식입니다. 일정 시간만 음식을 먹는 간헐적 단식은 손상된 세포를 분해하는 자가포식을 촉발해 면역력을 증진시킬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가급적 금식하고 다음날 아침 늦게 식사하는 식으로 하루 천사백십육 공복을 유지해 보세요.
단, 당뇨나 소화기 질환이 있는 경우 전문가와 상의 후 시작하세요. 금연절주입니다. 흡연은 폐와 호흡기를 상하게 해 면역세포를 약화시키며 과도한 음주는 간 기능을 떨어뜨려 면역력을 저하시킵니다. 흡연과 과음을 줄이고 대신 물이나 허브차를 자주 마시세요. 피해야 할 식습관은 아래와 같습니다. 과도한 당분과 트랜스지방 섭취는 면역세포 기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설탕, 탄산음료, 튀김류와 같은 인스턴트 식품은 만성염증을 유발하므로 줄이세요. 너무 짠 음식도 혈압을 높이고 체내 수분 균형을 깨뜨려 피로와 면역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밤늦은 야식이나 불규칙한 식사는 소화기와 면역 기능을 방해하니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면역력을 높이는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이제 와서 소용있을까 생각하셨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결코 늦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큰 차이를 만들고 그 결과는 곧 나타납니다. 식습관 하나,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바꿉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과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면 감기에 덜 걸리고 몸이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이 영상 되셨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중장년층에게 꼭 필요한 또 다른 건강 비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안동훈 박사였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